자, 이제 얼마 안 했으면 여러분들이 수능을 봅니다. 수능을 반드시 잘 볼 거라고 믿습니다. 그럼 잘 보기 위해서 우리가 남은 기간 어떻게 준비할지 한 번쯤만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. 그런 의미에서 지금 영상을 좀 찍고 있어. 자, 결론 먼저 얘기하면 이래. 2020학년도 여러분들 볼 수능은 반드시 쉽다. 뭐라고? 반드시 쉽다고. 자, 이걸 어떻게 확인할 거냐면은 9월 평가원을 통해서 확인할 거야. 9월 4일날 평가원 정답률 보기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할 겁니다. 그럼 이 정답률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다 맞으면 정답률이 100%고 다 틀리면 정답률이 0%겠지. 근데 그런 문제는 없죠. 알고 있지? 최소한 객관식에서는 찍어도 정답률이 20% 이상은 나올 거니까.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런 거야. 정답률을 보면은 이 정답률이 50%가 만약에 안 되는 문제, 그러면 좀 어려운 문제겠지. 전국에 있는 수험생이 이 시험을 봤는데 절반 이상이 틀리는 문제는 그렇지, 어려운 문제겠지. 그럼 이런 문제가 몇 문제나 있을까 우리가 좀 확인을 해보자고. 뭐 하도 많이 들었던 얘기니까 다 알 거야. 바로 가버릴까 그냥? 자, 수학 같은 경우 정답률 50% 안 되는 문제는 무조건 몇 문제 있다고 알고 있어. 그래, 세 문제. 번호도 알아. 29번, 21번, 29번 몇 번? 30번. 그래서 정답률을 확인해 봤더니 33%, 9%, 4%가 떴다고 9월 4일 시험 본 이후의 결과치가 지금 보도자료에서 나왔어, 지금. 자, 나는 수학을 못해요. 이런 애도 있어. 그래. 그럼 정답률이 50% 안 되는 문제 세 문제만 틀려라. 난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해. 그럼 너 이건 그럼 나머지 문제는 정답률이 50%가 반대로 뭐 한다는 얘기야? 넘는다는 얘기지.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 DNA가 좋아야 된다. 머리가 좋아야 된다. 그거 아니야. 가장 기본적인 것은 대한민국 수험생의 절반 이상이 맞추는 문제를 내가 머리가 평균 정도는 될 거니까 평균 이상의 노력을 한다면은 그 정답률이 50% 넘는 문제는 다 맞출 수 있을 거 아니야. 너 안 되는 건 버려 그냥. 그럼 세 문제 날려버리고 그럼 정답률이 50% 넘는 문제를 다 맞추면 몇 점이 나오지? 그렇지, 88점이 나오네. 몇 점이 나온다고? 88점이 나오네. 88점. 그럼 이게 1등급 컷이 9월 달에 92점이 나왔고 2등급 컷이 84점, 3등급이 78점이 나왔어. 그럼 정답률이 50% 안 되는 세 문제. 그래, 너 다 틀려. 그래도 몇 점은 나온다고? 88점 나와. 그럼 이 88점 2등급. 물론 어떤 학생들은 이거 쉬워 보여. 이 정도 받으면 울고 싶은 학생도 있을 거고 어떤 학생은 80점 받고 환호를 치는 학생도 있겠지. 근데 이 시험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야. 50% 이상 넘는 문제만 맞춰도 88점 2등급까지 확실히 나온다. 그럼 여러분들 웬만한 대학 가는데 큰 지장이 없다는 사실 정도까지. 머리가 좋아야 수학을 잘하는 게 아니라 남들 한 평균 노력 이상만 내가 했을 때 그럼 결론 다시 얘기해 줄까? 만약에 요번 9월 성적이 78 밑으로 나왔다. 그럼 전국 평균 노력보다 너가 안 했다고 생각을 해주고 꼼꼼하게 정리를 잘해가지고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달라는 거 부탁드리는 거야. 알겠어? 알겠어? 과학 얘기할게, 과학. 정답률이 50%가 안 되는 문제는 물리 같은 경우는 몇 문제가 있었어? 한 문제. 딱 20번 한 문제밖에 없어. 그럼 이거 하나 틀리면 몇 점이니? 그럼 47점이네. 아, 그럼 이건 몇 등급 확보? 2등급 확보라는 게 바로 보일 거야. 정답률이 50%가 안 되는 화학 문제는 몇 문제가 있었어? 그래, 두 문제가 있어, 두 문제. 근데 요거는 참고로 3점짜리고 이건 몇 점짜리야? 2점짜리야. 그럼 기가 막히게 점수가 맞아떨어지네. 45점을 딱 받으면 2등급 컷에 딱 놓이게 된다. 다시 생명과학원은 정답률이 50%가 안 되는 문제가 몇 문제였어? 세 문제였어. 이거 2점짜리 문제였고 나머지 전부 다 몇 점? 3점짜리였어. 자, 그럼 몇 점이 나오지? 정답률이 50% 넘는 문제를 맞추면 그렇지, 42점. 그럼 2등급 컷에는 확실하게 뭐 할 수 있다? 들어갈 수 있다. 2등급 컷에는 확실하게 다 뭐 할 수 있다? 들어갈 수 있다. 여기까지 인정. 자, 지구과학 같은 정답률이 안 되는 문제가 50% 안 되는 문제가 5문제가 있었어. 그래서 어렵다는 얘기 많이 들었었고, 그럼 요거는 전부 다 몇 점짜리야? 3점짜리 문제야. 그래서 정답률이 50% 안 되는 문제를 다 틀려주시면 몇 점? 35점. 요거는 물론 3등급이 나오긴 하지만은 나머지, 자, 지구과학을 제외한 나머지는 아니면 수학, 아니면 때로는 내가 쓰진 않았지만 국어, 아니면 때로는 영어. 정답률이 50% 넘는 문제만 다 맞아도 여러분들은 국어, 수학, 영어, 탐구 두 과목 반드시 몇 등급 이상 나온다? 반드시 2등급 이상 나오는 게 수능이야. 자, 수능은 상대평가야. 기억을 해. 2020년도 수능 반드시 똑같은 방식으로 출제될 수밖에 없어. 수학 별일 없으면 1컷 92가 될 것이고 과학 별일 없으면 1컷이 보통 44, 45, 46쯤 설계가 될 거야. 정답률 50% 넘는 문제만 맞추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2등급 이상은 확보할 수 있단 말이야. 알겠어? 자, 너무 물론 다 맞길 원한다는 학생은 지금 영상과 해당 사항이 거의 없고, 그렇지 않은 학생이라고 치면 마지막까지 겁먹 부리지 말고 평균 이상의 노력을 하고 내 약한 부분을 찾아서 잘 정리만 해준다면 수능은 좋은 결과가 나오지 미친 듯이 뭐 엄청난 문제 갖다 풀어서 되는 문제가 아니란 말이지. 자, 마무리 정리를 부탁드립니다. 겸손하게 끝까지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해주세요. 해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 이상의 결과가 나올 겁니다. 어떻게? 50% 넘는 문제는 풀어서 맞추고 50% 안 되는 문제는 찍어서 맞춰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1등급을 받을 겁니다. 파이팅! 열심히 해주세요.